안녕하세요. 소상공인과 1인 셀러를 위한 유튜브 채널 소호센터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준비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시간이 잘 나지 않네요. 무엇보다도 제가 아직도 뚜벅이로 다니는 영업 현장에 계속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이유가 제일 크고요. 가끔 짬이 나면 요즘 또 기술의 발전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laughs> 그것도 좀 쫓아다니면서 개발자분들이 올려놓은 이런 노하우들을 습득하느냐고 공부하고 있고, 또 이 영상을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요즘 영업 실적이 좀 늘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팔로우 하느냐고 안 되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좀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그 바쁜 와중에 영업 현황 관리 이제 프로그램 사이트죠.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 영업 관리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너무 아쉬운 겁니다. 왜 이걸 이렇게 했을까? 뭐 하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게 됐고, 또 현재 사용 중인 게 거의 뭐 1,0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한 사이트가 1,000만 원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이유 때문에 이걸 계속 이렇게 나눠야 되는 겁니다. 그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래야 이제 영업이 <laughs> 되니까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는데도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만들어지더라고요. 신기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든 사이트 좀 소개를 드리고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사용해 보시라 라는 차원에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URL은요 salesmanagement.kr입니다. 이거 하면 좀 놀라는 <laughs> 점도 있습니다. 이 URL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게 좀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URL이 살아있네 하고 얼른 잡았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우리 핸드폰 있죠? 핸드폰에 이렇게 앱처럼 설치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면 이렇게 또 보여지기도 하고, 요거는 이제 컴퓨터 바탕화면입니다. 컴퓨터 바탕화면이고, 요것은 우리 그 크롬에서 이렇게 요걸 누르면 전체 이제 앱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겁니다. 이렇게도 구현이 됩니다. 요게 이제 그것입니다. 자, 이제 사이트입니다. 회사라는 아이디로 이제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대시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자 관리, 최근 영업 등록, 최근 댓글 뭐 이렇게 전체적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회사, 관리사, 지사장, 대리점, 팀장 뭐 이렇게 공급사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회사에 있는 직급들 미리 등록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제 테스트 해보느냐고 등록을 한 건데요. 여러분들도 테스트를 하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자, 영업 현황을 들어가면 이렇게 담당자, 품목, 모델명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 대기 중, 승인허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돼 있고요. 관리자들은 이걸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보고 영업 현황을 보고 이렇게 지금 1단계에서 7단계까지 이렇게 돼 있고 이것은 4단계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좀 제가 정보를 넣어놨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첨부 파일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걸 누르시면 미리 보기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뭐 미리 보기 이렇게 돼 있고, 삭제, 뭐 다운로드 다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업 현황, 이 담당자가 팀원이 영업 현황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관리자가 보고 이렇게 댓글도 달고 답글도 달고 답글도 달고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답글을 달면 이렇게 관리자나 혹은 여기에 답글을 달았던 사람들한테 이렇게 관리자가 답글을 달면 이 팀원한테 이거 작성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는데, 작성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답글을 달았을 때 그 뒤로 관리자가 혹은 팀원이 답글을 달면 그것에 대한 알람도 여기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알림은 여기에도 알림이 가는데요. 여기에도 알림이 뜹니다. 숫자로 몇 개의 지금 이슈가 있다, 나한테 알림이 온 게 몇 개가 있다 이렇게 뜹니다. 들어가서 처리를 하면 되겠죠. 아, 이게 알림이 아니죠. 요게 알림이죠. 예. 여기에는 이제 알림에 대한 기록들, 예, 순서적으로 이렇게 알림에 대한 기록들이 있고요. 그리고 공지사항, 예, 공지사항도 어떤 특정한 제품에 대한 공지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제품을 선택하고 공지사항을 등록하면 이 제품에 대한 공지사항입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을 한번 등록을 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이미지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글을 쓰다가 이미지가 필요하면 여기다 그냥 붙여넣기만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붙어서 이렇게 쉽게 편리하게 작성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떤 것들은 보통 이렇게 붙지 않고 다운로드 해서 여기서 파일 선택해서 붙여넣기 하고 뭐 이런 게 돼 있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영업에 대해서 등록을 하는 것이고, 자, 영업자 등록은 저는 이제 회사라서 전체 다 등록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지사장이면 대리점, 팀원, 팀장, 팀원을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고, 대리점이면 팀장, 팀원을 등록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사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공급사는 이제 회사만 등록할 수 있어요. 자, 회사가 이제 공급사를 등록을 하면 공급사는 로그인을 하면 등록을 할 때 한번 등록을 해볼까요? 공급사 등록을 할 때 어떤 제품에 대한 공급을 하고 있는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중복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공급사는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이 제품에 한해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사도 여기다 초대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영업자가 올려놓은 어떤 영업 현황에 대해서 공급사가 답변할 것이 있으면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관리자와 내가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골뱅이하고 지사장 이렇게 있죠. tagging 하는 거죠. tagging을 하면 지사장한테도 여기에 알림이 옵니다. tagging 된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어떤 특정한 상위 위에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관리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백업. 아무래도 중요한 데이터이다 보니까 자동으로 매일 새벽 4시에 백업을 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현재 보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 특정 이유에 있어서 수동으로 백업을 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다크 모드를 좋아하는데요. 요걸 누르면 라이트 모드가 됩니다. 라이트 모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라이트 모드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처리를 해야 될 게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지금 하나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 변하는데요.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면 이게 많을 때는 너무 벅차잖아요. 그러면 이걸 선택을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현황 변경을 한꺼번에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파일로 내보내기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결제일, 저희들은 주로 이렇게 씁니다. 영업자가 영업을 하면 수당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수당 받는 날 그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적용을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수당을 지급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시작일, 이렇게 필터링을 이렇게 날짜를 해서 필터링을 해서 리스트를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시보드에 오셔가지고 시스템 설정 관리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1단계가 아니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검토 중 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렇게 저장을 하면 영업현황 단계에서 이렇게 검토 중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도 보니까 이 회사마다 표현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그 이름을 스스로 입력을 해서 하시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승인 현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4단계가, 현재 4단계가 있는데요. 시스템 관리에 들어가서 단계에 대한 이름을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현재 제가 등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테스트 하시라고 회사를 제외하고요. 관리사, 지사장, 대리점 다 등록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름을 넣어서 회원가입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는 이름이 됩니다. 이름이 아이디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이름을 관리자, 지사장, 대리점, 팀장 이렇게 직함을 이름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사장 A, 대리점 A, 팀장 A, 팀원 A 이렇게 해서 이제 두 팀이 되는 거죠. 영업 두 팀이. 그리고 서로 독립적입니다. 볼 수가 없어요. 서로. 예. 지사장은 대리점, 팀장, 팀원을 볼 수 있고요. 지사장 A는 대리점 A, 팀장 A, 팀원 A를 볼 수가 있습니다. 관리자는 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동일하게 다 S123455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로그인해서 작성해 보시고, 어떻게 나오는지 본인의 영업 실적을, 물론 실제 정보를 넣으면 안 됩니다. 누구나 와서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에 임의로 만들어서 넣어보시고, 실제 회사에 관리자와 지사장, 대리점 뭐 이렇게 팀장 이렇게 있으면 다 로그인을 해서 한번 실험 삼아 테스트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테스트 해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협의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URL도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URL로 하시고, 회사 계정도 원하시는 회사 이름으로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이 사이트를 복제해서 하나의 새로운 사이트를 만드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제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비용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 그 영업관리 시스템은 거의 1,000만 원으로 제가 들었거든요. 그 사장님한테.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런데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계속 이 사이트를 계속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거 영업하면 여기다 등록하고, 저거 영업하면 저기다 등록하고, 현재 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 비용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만든 것은 그냥 한 사이트로 모든 게 다 관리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사이트는 영업 조직이 있는 회사에서 필요한 것이죠. 개인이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에 만들 사이트는 개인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호센터는요, 소상공인들을 위한 활동하고요. 그리고 1인 셀러를 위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여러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그 아이템 같이 영업하면서 활동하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 개발자들이 올려놓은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일을 참 빨리, 편하게 아주 잘 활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영상도 조금 찍으려고 계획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계속 못 찍고 있거든요. 그것도 좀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유튜버 분들에게 또 감사의 말씀도 전해드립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